십일 장 사십이 절에 화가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아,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그 운향이라는 게 저도 몰랐는데 옆에 사진 있죠? 그게 운향입니다. 음식의 풍미를 높이는 데 사용되었다고 하네요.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구나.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해야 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것을 얘기할 때 위에서 나왔던 구절이 등불을 켜서 우매나 말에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하면서 이 너의 몸에 등불은 눈이라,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만일에 네 이거 눈이 나쁘면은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면서 이제 그 빛에 대한 거를 얘기하거든요. 네 온몸이 밝아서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은 등불의 광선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히리라. 이 빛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유대인들의 외식에 대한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빛이라는 게 뭐냐면은 외식과는 반대되는 개념이 되겠죠. 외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빛이라는 거는 고린도 후서에서를 봐야 되는데, 고린도 후서에서 그러니까 외식이 아닌, 외식에 반대되는 것이 비, 빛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빛은 남을 위해서 종이 되는 것이에요. 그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서 높아졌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이 직분을 받아서 너희를 위해서 종이 되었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에 대한 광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라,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창세기 삼, 일 장 삼 장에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그러니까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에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면서 말하시면서 비추었던 게 무엇이냐? 종이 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가 남을 섬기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이 보배를, 그 빛이 있으라는 그 빛을 우리 같은 몸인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려함이라. 내가 너희를 돕더라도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도우시는 걸 인해서, 너희를 도우시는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를 복종시켜서 너희를 돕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나 망하지 아니하고. 왜 이렇게 가능하냐면은 지금 바울이 계속 무너지고 있지만 어차피 너희를 돕는 거, 너희에게 어, 생명을 공급하고 복음을 주시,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게 안 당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하나님 믿으니까 우겨쌈 안 당해. 나 하나님 믿으니까 답답한 일 안 당해. 하나님 믿으니까 낙심할 일이 없어. 핍박 안 당해가 아니라 이런 일 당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몸에도 나타나게 하렴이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해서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죽을 몸에 나타나게 함이라. 그러면서 이 질그릇이라는 것을 자기 육체라고 말하면서 육체가 깨지면, 육체가 죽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안에 있는 빛이 있으라 하는 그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는 그 빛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나를 계속 죽임으로써 내 안에 있는 빛이 드러남으로써 일어나는 게 무엇이냐? 너희가 살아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누가복음에서 빛이라는 걸 얘기한 다음에 빛과 반대되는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들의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너희는 남을 위한 그것이 아니라 너희가 높아지기 위해서 너희는 남을 해하는 자다, 죽이는 자다, 가로채는 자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바리새인들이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내가 나를 죽임으로써 드렸던 게 아니라 오히려 남을 그 가져가는 것으로 오히려 드렸다는 것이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독특한데 왜 그들이 이렇게 박하, 운향과 채소와 십일조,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면서 어, 하나님의 사랑을 버렸으므로 이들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남을 깎아내리고 너희가 높아지기 원하니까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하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거죠. 니네의 속은 어떠냐? 너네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이게 평토장이라는 게 보이지 않는 무덤이라는 것인데, 그 우리처럼 매장을 하는 게 아니라 동굴에다가 넣어놓으니까 동굴에 넣어놨는데 안 보이는 무덤 같아서 겉보기에는 무덤 같지 않은데 안에서는 시체가 썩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 위를 밟고 있는 사람이 알지 못하도다. 그래서 너희의 속은 다 썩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하나님의 빛을 비춘다라는 건 무엇이냐? 나를 위해서 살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나를 위해서 살지 않는다는 게 나를 완전히 버리고 내가 깎아내리고 남을 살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남을 해하지만 않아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은 너가 어, 의롭게 행했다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잠언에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래요. 그러니까 속이지 않고 팔기만 해도 너는 의로운 자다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근데 우리는 속여서 판다는 거죠. 우리는. 그러니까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느니라. 이것이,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은 자기 길을 계획해도 하나님이 길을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길을 인도하시는 게 어느 수준이냐면은 인간의 움직이는 걸음걸음을 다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제비를 뽑으나 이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니라 그러면서 이게 제비 뽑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이, 이렇게 한다라고 해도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다. 어느 수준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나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 그건 얼마든지 이해가 가능하죠. 근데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사람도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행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시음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쓰기에 적당하게 지으셨는데 악인도 악한 날에게 적당하게 쓰이려고 하나님께서 쓰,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도 악을 행하는 것이 무엇이었냐? 하나님께서 그가 악을 행하게 쓰셔야 돼요. 예수님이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돌아가셔야 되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아, 사람이 너무 많다. 우리가 지금 죽이면은 뭔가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예수를 그 나중에 사람들 다 떠났을 때 예루살렘에서 그 절기가 다 끝났을 때 조용하게 죽이자 그랬더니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죠. 그러면서 그게 극도로 앞당겨져 가지고 예수님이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서 죽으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다 갖다 쓰는 거예요. 어, 와, 저 악인이 저렇게 날뛰는 것이 하나님이 쓰시는 것인가? 죄를 제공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의 악한 날에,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나님이 쓰려고 하면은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악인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쓰시면은 나는 어떤가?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로 쓰시면은 좋겠지 않는가? 그럼 하나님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인간의 행위가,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것, 이것이 무엇인가? 남을 뜯어먹지 않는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적은 소득이 의를 함께하고 있으면은 많은 소득이 불의를 함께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다. 그러니까 좀 적게 벌더라도 너가 남을 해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기뻐, 기쁘게 하는 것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공평한 간칭과, 이게 그 저울이라든지 양팔 저울 막 그런 걸 말하는 건데, 공평한 것은 여호와의 것이고 주머니 속에 추들도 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니까 너가 그것을 남의 거를 뺏지 말아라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이게 저울이 나왔으니까 그 저울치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깃집에서 고기 올려놓고 손가락을 이렇게 같이 올려놓고 있죠. 음. 이렇게 <laughs> 누르고 있는 거죠. 그거 좀 더 번다고, 불의에서 좀 더 번다고 벌어지는 거 아니다. 적게 벌어도 네가 이걸 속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걸 갚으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도 이런 걸 싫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 그 공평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왕도 진노를 하고 이거를 가만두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솔로몬이 자기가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 악한 자, 속이는 자에 대해서는 나도 가만히 안 있는데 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싫어하시겠습니까? 이거 사람도 싫어해요. 그러니까 남을 속이려고 하는 거, 저울치기 하는 거, 좀 속이는 거, 그 남의 것을 뜯는 거, 그것을 사람도 싫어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그걸 싫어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 지혜를 얻는 것이 금보다 낫고 그 명철을 얻는 것이 은보다 나으니까 네가 금과 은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가는 것이 더 낫다. 그러면은 왕이 기뻐하는 것이 어떠냐면은 얘가 잘하고 있다, 얘가 괜찮은 자다, 얘가 괜찮은 신하라고 하면은 그 왕이 기뻐하면서 내리는 은택은 늦은 비와 같다라고 하거든요. 늦은 비라는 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혜택이 아니라 성경적으로는 늦은 비와 이른 비의 혜택입니다. 그러니까 늦게까지 비가 오고 더 빨리 비가 또 오게 하면서 가운데 비가 안 오는 시간을 줄이는 것을 얘기해요.
쉽게 말하면 내 그 인생에서도 괴로운 날이 길고 좋은 날도 길 수 있겠지만 내가 너무 힘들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내 좋은 날은 늦게까지 연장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힘든 날이 오면은 좀 일찍 이것을 끝내주세요라는 것이 이게 늦은 비와 이른 비의 혜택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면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얼마든지 인생에서도 그렇게 안 해줄 리가 없다라는 것을 좀 보여줄 수 있죠. 이 화요일 날 제가 설교를 드렸는데 이게 개구리 우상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그 피재앙이라든지 뭐 피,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거는 이게 너무 사이즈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나일강 전체가 피로 변하고 그거는 예, 어, 이집트에서도 신이 열 개 정도가 포함되는 나일강 신이니까 이거는 큰 재앙인데 이게 우리를 괴롭게 할 수 있지만 사실 이것이 대단히 다가오진 않거든요. 예를 들면은 나일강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연 환경인데 복이죠. 근데 그 복을 어, 우상으로 섬겼던 건데 어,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십이월인데 따뜻해요. 지구온난화. 어떻게 하냐 그러지만 사실 우리가 별로 상관 안 하죠. 여러분들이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주여 삼창 부르고 울부짖습니까? 그런 뜻이 큰 분들이 있는 것도 있지만 그분들도 주여 삼창 부르면서 부르다가 내, 내가 당장 겪게 되는 것이 더 크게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첫 번째 재앙을 큰 재앙으로 했지만 이것은 솔직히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 싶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이 이 하나님으로 나타났던 건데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봐라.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엄청난 하나님으로 나타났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입장에서는 그건 알겠는데 나랑 딱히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저기 우주에서 몇만 광년 떨어진 데서 서로 별이 딱 부딪히면서 새로운 행성이 만들어졌다고 합시다. 와 하겠지만 나랑 전혀 상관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기름이 발견됐다고 합시다. 하나님께 감사는 하겠지만 딱히 나랑 그렇게 상관없거든요. 중요한 건 뭡니까? 기름이 발견돼서 휘발유 넣을 때 백 원이라도 싸지는 게 내 입에 들어오는 것이 나랑 상관이 있는 신이래요. 그래서 두 번째 재앙이 개구리 재앙이에요. 개구리 재앙은 어떠냐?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개구리 재앙이 재앙인데 이집트 사람들 생각에서는 개구리는 식료품이에요. 우리는 개구리가 징그럽지만 이집트 사람들한테는 개구리가 이거 통닭이 막 올라오는 거거든요. 치킨이. 그래서 실질적으로 너의 궁예와 너의 침실과 너의 침상 위에와 신하들의 화덕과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지며라고 하니까 자는 거 그리고 먹는 것만 얘기해요. 여기서 우리가 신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하나님 내가 잘 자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잘 먹게 하소서에서 우리가 신을 찾지. 딴 데서 신을 찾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첫 기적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원인 잔치, 입에 들어오는 포도주가 아, 이분이 하나님이구나라고 믿게 하는 순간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 입에 뭐가 들어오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배를 타고 와가지고 예수님을 쫓아왔던 거고, 예수님께서도 말하신 게 너희가 배불러서 쫓아온 거지 사실 그건 내가 줄 수 있는데 당연히 나도 주지. 근데 너희에게 내가 주고자 하는 것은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랬더니 그거에 대해서는 됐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왜 요한계시록에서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라는 얘기를 합니까? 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누구든지 값없이 먹어라 왜 먹으라는 얘기를 계속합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가 만나는 장면은 뭐냐면요, 결국엔 내 입에 뭐가 들어오고 내가 어디에 눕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나일강 피로 변한 거 알겠는데 그것 때문에 불편해졌다 알겠는데 내가 신을 찾게 되는 장면은 개구리예요. 개구리. 개구리 재앙. 이게 개구리가 우상이었는데 실질적으로 풍요의 신입니다. 이때 우리가 신을 찾게 되는 거죠. 근데 이때 그 그러니까 그 열 가지 재앙에서 하나님이 뺏어가면서 재앙을 줬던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러니까 그 나일강이라는 큰 거 말고 지, 실질적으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낼 때 신이 신됨을 드러낼 때 가장 먼저 우리에게 그 취급한 종목이 무엇이냐? 내 자는 것과 내 먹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기도문 가르쳐 준 다음에 누가복음에서 제일 말한 게 먼저 말한 게 뭐냐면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은 너에게 줄 것이다라는 것을 바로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먹는 걸 얘기하는 거죠. 먹는 걸. 근데 먹는 걸 잔뜩 줬는데 왜 이게 문제가 생기느냐? 이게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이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개구리가 너무 많으니까 처치곤란이 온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나한테만 왕창 주시면 내가 팔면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왕창 주면은 처치곤란이 되게 해요. 이것이 인플레이션이 심하게 오니까 디플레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인플레이션 하여튼 그 심하게 오니까 이것도 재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있게 하는 데까지만 있게 하는 것이 그 없어야 되는 데서 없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 저는 우리 인생에서 모두가 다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이거는 어, 재앙이에요. 재앙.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고 근데 너가 있으니까 너의 손을 펴서 도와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질서예요. 근데 내, 나는 극도로 많은 상태에서 주고 싶지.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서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경험을 하고 그 개구리 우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여주면서 개구리가 너희에게 풍족을 주는 게 아니라 개구리를 주는 나를 봐라. 때로는 적당하게 주는 것이 너에게 복이 된다. 다 갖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면서 하나님이 가르쳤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똑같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게 민수기에서 기브롯 핫다와 그 메추리가 잔뜩 내리는 상황이 된 거죠. 메추리에서도 뭐였냐면은 먹는 거였어요. 우리가 값없이 애굽에서 뭐 외와 부추와 마늘과 뭐 그런 걸 먹은 것이 기억나거나 하면서 먹는 걸 얘기하면서 여기서는 우리가 똑같은 것만 먹어서 우리 목구멍이 삐뚤어졌다 하는데 만나를 아침마다 먹고 메추라기를 저녁마다 먹고 그 다음에 풀도 많았고 광야에, 왜냐하면 소와 양과 염소와 비둘기들이 사십 년 동안 버티는 걸 보면 그러면은 소고기, 양고기, 염소고기도 비둘기 고기도 먹고 다 먹고 그 다음에 누룩도 만들어서 먹고 떡도 만들어서 먹고 뭐 유교병, 무교병 먹고 다 먹었어요. 근데 상대적 박탈을 느낀 거예요. 다 같이 잘 사는데 나는 더 살았으면 좋겠어. 더. 나는 더 하나님께 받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 잡족들이 그걸 불평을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닥쳐라, 이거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같이 불평하니까 모세가 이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안 한다고 한 거 아닙니까? 내 백성입니까? 하면서 열받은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모세 너 힘들구나. 이렇게 하자. 그러면서 너 말고 칠십 명에게 내가 성령을 임하게 할게. 그래가지고 진짜로 성령이 칠십 명에게 임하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사실 그건 사도행전 이 장이 열린 건데. 그래서 여호수아가 와가지고 모세여 금하소서, 내 아버지여 금하소서, 이거는 당신만 성령을 받아야 이게 유지가 되지, 다 아무것도 아닌 자들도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자기 천막에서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들에게까지 성령이 임하면은 아무나 성령 받으면 어떡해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모세가 말하는 게 너가 나를 위해서 이것을 금하느냐, 나는 여기 모두가 다 성령 받았으면 좋겠다면서 사도행전 이 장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성령 임하는 거에서는 아무도 관심이 없고 뭐만 생각하냐면은 전부 다 메추리 사실 저녁이면 먹을 수 있는데 근데 그거가 막 내리니까 이거를 주기 시작하는데 일주일에 세 마리씩 쉬지 않고 하, 하루 반나절을 주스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끝까지 지켜보고 있다가 이렇게 참고 참은 거죠. 그러다가 중간에 멈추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하니까 하나님이 이제 재앙을 내려서 많은 자들이 죽게 한 겁니다. 탐욕의 무덤, 무덤에 탐욕으로 죽은 거예요, 그들이. 성령 임한 거는 관심 없고 이거 딱 모두가 느껴야 되거든요. 이거 모두가 같이 다 죽는 순간 이게 무엇이냐. 일주일에 세 마리씩 주워봤자 뭐, 뭐해. 이거 다 먹지도 못하고 어차피 악취가 날 텐데 남한테 팔지도 못하고 나에게도 성령을 주소서라고 하든지 너 칠십 명에게 성령이 임했으니까 너도 성령 받았다며 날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든지. 아니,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하나님이 진노할 만했죠. 왜냐면 이건 그들이 딱 느껴, 이거 개구리 우상이다. 봤어야 돼요. 근데 어, 끝까지 간 거죠. 성령임에도 관심이 없어? 근데 누가복음에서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 주기도문 끝난 다음에 너희가 두드리라 찾으리라 찾으라 그런다 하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떡을 달라고 하면은 돌을 줄 자가 누구냐, 생선을 달라고 하면은 뱀을 줄 자가 누구냐, 전갈을 줄 자가 누구냐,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는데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가 왜 성령이 나오느냐? 기브롯 핫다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때 성령 임했을 때 성령에 관심 있었던 자가 몇 명 있냐. 오히려 여호수아 하나 관심 있었는데 그 맞잖아. <laughs> 니네가 전부 다 원했던 게 개구리 우상 아니었어? 그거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주는데 너 이거 구하라 찾으리라 두드리라 이것도 전부 다 뭘로 생각할 거야? 너 이거 개구리 우상으로 생각하고 달라고 그럴 거지. 성령에 관심 없냐? 그 얘기예요. 예수님이 말하는 게. 그러니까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큰 걸로는 예수님을 못, 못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장모님이 열병이 나왔는데 이거는 그 너무 커 자기한테는 상관없어. 근데 내 입에 들어오는 게 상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물고기 하나도 못 잡으니까 내 입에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힘들어하다가 예수님께서 배 좀 빌리자. 그다음에 배 빌린 다음에 이제 물고기 한 번 더 잡아 그랬더니 잡으니까 왕창 잡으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 개구리 재앙 같은 게 된 거죠. 이때 재앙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보면 돼요. 아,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의 하시는 것이구나. 그걸 깨닫고 그 이 물고기를 본 게 아니라 물고기를 주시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이걸 안 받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laughs> 받으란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너가 하나님을 쫓을 것이냐 아니면은 어, 썩어질 것을 쫓을 것이냐라는 거죠. 베드로 입장에서 거기서 믿을 자였기 때문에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난 죄인으로서의 나를 얘기했고 너가 나를 쫓으라면서 예수님을 쫓아갔고, 다른 자들은 어떠냐? 오병의 기적을 보고 먹을 것을 인해서 너희가 나를 쫓아줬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다 그거예요. 이게 그 개구리 재앙이 괜히 두 번째 재앙이 아닌 게 우리가 다 여기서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서 더 못, 못 넘어가. 내 입에 있는 것과 내가 눕는 자리가 좋아지는 것이 그것이 내가 인정하는 신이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아버지가 줄 수 있어. 좋은 거 주겠지. 당연히. 근데 때로는 네가 너무 그것만 원하면 내가 못 줄 수도 있지라고 하시는 겁니다. 근데 줘요, 진짜. 하나님께서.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건 너에게 주었을 때 너희가 너희의 손을 펴서 남에게 함께 하면 그건 하나님께 네가 빚을 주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갚는 건데, 그렇지 않고 너가 저울을 누르면 사람도 싫어하는데 하나님도 싫어하시는 일이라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갚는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반드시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 여기서 어떻게까지 얘기하냐면은 노력하는 자는 식욕을 인하여서 애쓰나니 그의 입에 자기의 독촉함을 인함이라 그러면서, 예, 노력하는 자는 자기가 먹는 걸 인해서 열심히 일하고 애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을 나쁘게 보지 않고 이거를 좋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남을 깎아내리는 말이라든지 불량한 말을 하는 거, 악을 행하는 거, 입술에 맹렬한 불 같은 거, 폐려하는 거, 싸움 일으키는 거, 친한 벗들을 이간질하는 거. 그래서 남을 깎아내리고 너가 남에게 꾀어서 불선한 길로 인도하고 너는 얻는 거, 그것을 하느니 그냥 입에 음식이나 먹고 있어라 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남 깎아내리지 말고 밥이나 먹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네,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예, 이 사람들은 너무 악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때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해가지고 들어오소서 그래서 먹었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아니함을 그 아니하심을 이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겨가지고 왜 손 안 씻지? 그걸 얘기하는데 이 위생 개념이 아니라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기를 씻는 게 있어요. 이렇게 몸을 씻는 게 있습니다. 물두멍을 앞에다 두거든요. 그래서 몸을 씻고 제사를 드리는 게 있는데 이 아론의 아들들이 하는 제, 제도를 어, 일반인에게도 끌고 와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 우리도 그렇게 좀 곤욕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바베큐를 굽는 거니까 지금으로 우리가 쉽게 따지면은 그러니까 너희가 밥을 먹기 전에 우리 일상에서는 밥을 먹기 전에 그것처럼 씻어야 된다. 근데 다 씻는 게 아니라 손만 씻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것 자체를 예배 제도화를 만든 거죠. 우리의 삶이 예배화되는 건 좋은데 예배 율법을 만든 거예요. 너 왜 그렇게 안 씻어? 그러면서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니 뭐야 그게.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 그런 걸 요구했어. 너 속에 있는 것이 더럽히는 것이지. 그러면서 어, 차라리 구제를 해라. 그러니까 남을 돕는 것이 깨끗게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계속 같은 얘기를 해요. 한 율법사가 예수님한테 대답해가지고 가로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를 모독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예수님이 어, 미안해 잘못했어가 아니라 더 모독을 합니다. 화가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지우고 너희는 손가락도 손가락 하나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그러면서 어, 남을 힘들게 하는 자들이 율법사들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 어려운 짐이라는 게 뭐냐면은 율법사들이 사람들을 괴롭힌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괴롭혔냐면은 우리는 하나님 잘 믿는데 너희는 안 믿는다 그러면서 괴롭힌 거예요. 어, 너네 왜 손 안 씻어? 이거 하나님이 말한 거 아닌데 너네 왜 예배 이, 이 삶을 예배처럼 살지 않아? 그러면서 율법화를 주면서 점점 무거운 짐을 지게 한 겁니다. 남에게 무거운 어려운 짐만 올려놓는도다. 이거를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러는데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인생에서의 무거운 짐이 아니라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인생에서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하신다는 얘기가 아니라 인생에서의 무거운 짐은 그대로인데 <laughs> 그런 아니 뭐 해결해 주실 수 있죠. 근데 인생에서의 무거운 짐은 그대로인데 어, 그 말씀만 듣고 보면은 율법까지 무거워진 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한 겁니다. 율법 때문에 율법 지키느라 세상에서 살기가 더 힘들지 나는 너에게 주는 멍에는 그렇게 무겁지 않아. 그러면서 어, 내 멍에를 매라. 내 멍에는 가볍다. 그런 걸 얘기한 겁니다. 화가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도다. 저희를 죽인 자도 너희의 조상이로다. 이와 같이 저희는 죽이고 너희는 쌓으니 너희가 너희의 조상이 행한 일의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을 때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저희에게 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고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감당하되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그러면서 피값을 다 받게 한다라는 얘기를 이 시대가 받게 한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시대죠. 그때 그게 이루어지니까 그 시대가 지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그 세대가 지나가기 사십 년 동안의 전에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해요. 진짜로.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데 그 로마가 와가지고 밀고 지나가죠. 한 번 더. 그 일이 일어나는데 이 핏값을 너희가 담당하게 하겠다. 근데 여기서의 사가랴가 누구냐라는 건데 사가랴의 피까지가 요아스 왕이 죽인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인지 아니면은 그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의 스가랴인지 모르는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 사가랴의 피가 세례 요한까지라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아버지가 사가랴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실제로 선지자인데 죽은 거니까, 마지막 선지자인데 죽은 거니까 그 피값을 다 감당케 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통해서 보면 어떤 게 느껴지냐면 예수님의 피값에 대해서는 안 나오죠. 예수님의 피값은 예수님 혼자 다 받으시는 겁니다. 화가 있을지저 너희 율법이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고자 하는 자를 막아두다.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거기서 나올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맹렬히 달라붙어가지고 여러 일로 힐문, 힐문한다라는 게 자극적인 질문을 하고 공격적인 질문을 하던데 그걸 하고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을 잡고자 해서 그 목을 지키더라. 예수님을 이제 본격적으로 죽이려고 하는 움직임이 일어납니다.